일. 목표는 콕콕 집어서. 막연한 목표는 이제 그만, 정확히가 답입니다. 구체적으로 목표를 설정해야 실천 가능성이 높아지고 행동할 때 명확한 방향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운동하기라는 목표 대신 매주 월, 수, 금 아침 일곱 시에 삼십 분 동안 빠르게 걷기로 바꿔보세요. 책 읽기 대신 매일 자기 전에 열 페이지씩 읽어서 한 달에 한 권 완독하기로 구체화하세요. 또 저축하기를 한 달에 이십만 원씩 적금 넣기로 정하면 꾸준함을 유지하기 훨씬 쉬워집니다. 목표는 구체적일수록 실현 가능성이 높아진답니다. 이. 나만의 강력한 왜를 찾아라. 내가 이거를 왜 하고 있지? 라는 질문에 답할 수 있어야 시작도 가능하고 꾸준히 할 수 있습니다. 동기부여가 없으면 중간에 쉽게 포기하게 되죠. 당신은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건강하고 오래오래 가족과 함께 하고 싶다라는 이유를 정해야 하고, 외국어 공부를 하면서는 해외여행할 때 외국인한테 인스타 맞팔하자고 말 걸어볼래 라는 목표를 가져도 좋습니다. 저축도 서울에 내가 원하는 아파트를 마련하거나 앞으로 이루고 싶은 큰 꿈을 위해 꼭 필요하다라는 이유가 있다면 더 힘이 나겠죠. 삼. 작은 고기도 고기다. 큰 목표를 한꺼번에 이루려 하지 마세요. 그러다 체하면 지치고 포기하기 쉽습니다. 한 입씩 천천히 작은 목표부터 시작하세요. 영어 공부를 시작할 때 하루에 단어 다섯 개 외우기 정도로 시작하세요. 독서라면 하루 한 페이지 읽기부터, 운동이라면 하루 십 분 스트레칭으로 첫걸음을 내디드세요. 이렇게 하면 부담 없이 작은 성공을 쌓으면서 꾸준히 성취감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사. 습관은 타이밍의 예술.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있죠. 하지만 시간과 연결된 행동이 진짜 약입니다. 특정 시간에 특정 행동을 반복하면 습관처럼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점심을 먹고 난 후 십 분 산책하기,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물 한 잔 마시기, 퇴근 후 바로 헬스장으로 가서 러닝머신을 걷기 등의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시간이 지나면 이런 루틴이 몸에 자연스럽게 배게 됩니다. 오. 보이는 게 최고다. 우리는 눈으로 확인해야 진짜 실천한 기분이 듭니다. 당신이 운동을 했다면 달력에 성공 스티커를 붙이고 물을 마셨다면 앱으로 체크하며 독서 진행 상황을 표로 기록해 보세요. 이런 시각적인 기록은 내가 해낸 성과를 직관적으로 증명해주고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 아주 아주 강력한 동기가 됩니다. 육. 작은 성공도 큰 환호로. 작은 성공도 열렬히 축하하세요. 스스로에게 보상을 주는 건 꾸준함을 유지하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다이어트 목표를 달성했다면 자신에게 좋아하는 옷 한 벌을 사주세요. 영어 단어 백 개를 외웠다면 재미있는 영화를 한 편 보세요. 운동을 한 달 동안 꾸준히 했다면 주말 하루 정도는 맛있는 외식을 하며 자신을 격려하세요. 작지만 실한 보상이 큰 성취로 이어집니다. 칠. 책임감을 얹어라.
혼자만의 목표는 쉽게 흐트러지기 마련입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 공유하거나 약속을 만들어 책임감을 느껴보세요. 당신은 친구와 운동 목표를 공유하며 함께 헬스장에 가고 독서를 위해 책 읽기 스터디에 참여하며 가계부 작성 목표를 배우자와 공유하며 서로 점검하세요. 혼자가 아니라 함께할 때 더 큰 책임감이 생기고 재미와 성취감도 배가 됩니다. 팔. 실패는 어쨌든 계획의 일부. 실패는 끝이 아니라 다시 시작할 이유일 뿐입니다. 당신은 운동 계획을 일주일 동안 못 지켰더라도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다이어트 중 한 번 과식했더라도 다음 끼니에는 건강한 식사를 선택하세요. 공부를 멈췄더라도 하루 십 분씩 다시 교재를 펼쳐보세요. 중요한 건 포기가 아니라 재도전입니다. 구. 플랜 B가 찐 친구다. 상황이 바뀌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방법은 언제든지 조정할 수 있습니다. 퇴근이 늦어진 날엔 헬스장 대신 집에서 간단히 스트레칭을 하세요. 예상치 못한 일정으로 독서 시간이 부족하다면 출퇴근길에 오디오북을 들어보세요. 매일 운동이 어렵다면 주 삼 회로 줄이되 운동 강도를 높이세요. 유연함은 꾸준함의 비결입니다. 십. 재미를 찾으면 끝났다. 과정을 즐길 수 있다면 결과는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운동 후 늘어난 체력을 느끼며 재미를 찾고 악기 연습 후 짧은 곡을 연주하며 기쁨을 느끼세요. 요리를 배우면서 점점 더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가는 즐거움을 누려보세요. 재미를 찾는 순간 꾸준함은 더 이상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십일. 주변 환경은 브금처럼. 집중하기 좋은 환경이 꾸준함의 기본입니다. 공부할 땐 스마트폰을 다른 방에 두세요. 운동할 공간을 미리 정리하고 매트를 깔아두세요. 업무를 시작하기 전엔 책상 주변을 정리하세요. 깔끔하고 방해 없는 환경은 자연스럽게 목표에 집중할 수 있게 만듭니다. 십이. 유혹은 멀리, 목표는 가까이. 꾸준함을 방해하는 유혹은 피하고 목표는 가까이 두세요. 다이어트를 방해하는 야식 모임을 줄이고 공부에 방해되는 티비 대신 배경음악을 들어보세요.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기 위해 쇼핑 앱 알림을 꺼두세요. 방해 요소를 치울수록 목표는 더 가까워집니다. 십삼. 루틴 삶의 리듬을 만들다. 꾸준함은 매일 반복하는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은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명상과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저녁에는 하루를 정리하며 계획 점검 시간을 가져보세요. 주말마다 산책이나 조깅으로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만들어 보세요. 꾸준한 리듬이 결국 삶을 바꿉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